네, 안녕하세요. 이번 대국 아이비케이 기업은행배 십육 강전 김은지 구단과 송유진 아마추어의 대국인데요. 자, 백을 잡은 송유진 아마추어가 이곳을 뻗자 김은지 구단, 네, 하변 쪽을 뚫어갑니다. 자, 이 장면에서 백이 찝고 넘어가는 건 가능하지만 이일 때 네, 살아둘 수밖에 없고요. 그 다음에 흑이 좌 쪽을 지켜준다면 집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졌어요. 그래서 백을 잡은 송유진 아마가 옥쇄를 각오하고 하변 쪽 세 점을 끊어 잡는 선택을 하는데요. 자, 김은지 구단 완벽하게 수읽기를 하고 있었어요. 이 자리를 선수에 두고 네, 툭 찔러 가면서 우변 쪽 백대마를 잡으러 갑니다. 자, 살려고 하지만 이렇게 딱 궁도를 넓힐 때 찝어가고 다시 한번 궁도를 넓힐 때 집을 없애고요. 자, 이곳을 둘 때 한 번 더 찝어가게 돼서는 우변 쪽 백대마가 다 잡히게 되어서는 김은지 구단이 빠르게 승기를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.